네, 어, 지금 거의 한 새벽 네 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그 바다 들어가는 입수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을 맞춰서 가야 돼요.
음.
저희가 지금 양양으로 가고 있어서 최대한 일찍 준비를 하고 이 시간에 메이크업도 풀 메이크업으로 <laughs> 장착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풀메이크업? 아. 네.
근데 음, 피곤한 건 조금 있긴 해요, 사실. 근데 그 피곤함을 이길 수 있을 만큼의 설레임이 있기 때문에 기대감도 한가득 갖고 가고 있고요.
음. 음.
언니는 어때요?
어, 전 사실 어제 좀 잠을 잘 못 잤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교육을 다 받았는데 이제 진짜 실전으로 바다에 들어간다는 생각에 막 되게 설레니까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맞아.
아, 그리고 또 오늘 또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준비해서 나가니까 살짝, 살짝 좀 많이 졸리긴 한데요. 그래도 승현 씨 말한 것처럼 진짜 바다에 들어갈 생각이 너무 기대되고, 아, 오늘 되게 익사이팅한 하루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저 같은 경우는 지난 교육에서 그러니까 오리발차기가 좀 부족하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닷속에서 좀 진짜 인어가 된 것처럼 제대로 발차기를 허벅지를 이용해서 하는 걸 좀 해보고 싶고요. 어, 특히 지난번에 뭐 내려가는 거 이런 거 잘했으니까 <laughs> 네, 별 걱정은 없어요.
그치. 부력 유형한 부력, 부력으로 이렇게 뜨고 지고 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보다 괜찮겠는데 저는 음, 입수하는 거가 아직까지 좀 두려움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오늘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바다를 보고 넓은 바다를 딱 보면은 또 느낌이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또 다른 저의 발전된 모습을 내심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옛날에 저 알던 언니가 어, 스쿠버 다이빙에 빠져가지고 한동안 하고 다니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저한테 추천을 해줬었는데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어.
왜냐? 물을 무서워했고 뭐 스킨스쿠버?
음.
그게 뭐 스쿠, 스쿠버? 다이빙? 그 뭐야? 막 이랬었는데 진짜 어쨌건 어, 자이, 뭔가 타이 아닌 타이라고 해야 되나?
음.
뭔가 나, 나, 내가 막 배우고 싶어서 하게 된 거는 사실 아닌 케이스.
음. 음.
방송을 하다 보니까 하게 된 케이스. 근데 굉장히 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여러분들께.
어떤 면에서요?
만약 어, 그러니까 이거예요. 저처럼 물을 무서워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어?
음.
물에서 노는 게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구나 라는 걸 생각을 전환해서 발상을 바꿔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음.
물을 무서워할 수 있는 그 무서워하는 그 두려움을 조금 떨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고, 어 그리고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그 얘기했잖아. 음.
지난번 교육 때 처, 처음 이 웨이트, 웨이트 메이트를 찰 때 <laughs> 언니보다 이 킬로그램 더 찼잖아요, 그죠?
음.
<laughs> 흑역사만 안 해도 돼요.
그치? 나 놀렸지? 놀렸잖아.
놀린 적 없어.
근데 <laughs> 어, 이거 교육하면서요.
음.
언니랑 웨이트 웨이트 무게 비슷해졌어요.
<laughs> 어.
진짜로. 음. 한 번 하고 나오면은 체중계 가서 재보면은 뭐 이 킬로그램 후딱 빠져있고 그래요.
음. 음.
며칠 굶어야지 빠질 수 있는 키로수인데 이게 되게 활동력, 이 체력 소모가 엄청나거든요.
네.
몸매 관리 원하시는 여성분들이라면은 진짜 한번 해보세요.
음.
제가 아, 아 무슨 말인지 그 해보셔야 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진짜 이만한 다이어트가 없잖아요. 다이어트 방법이 없고 체중 좀 많이, 그러니까 에너지 소비를 많이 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고요.
그치. 음. 음.
뭐 저 같은 경우는 스킨스쿠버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었거든요.
음. 언니 버킷리스트였다며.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한 번은 해봐야지 하면서 매번 뭐 인터넷을 통해서나 또는 뭐 지인들 통해서 어디가 좋냐고 많이 물어봤었는데 사실 좀 정말 좋을까?
음.
막 이런 생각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블유 다이브 교육을 딱 받아보니까 아, 이래서 좋은 분한테 제대로 교육을 받아야 되는구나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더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는 업체에서 잘 진짜 경험 많고 경험 풍부하고 잘 가르쳐주시는 선생님께 배워야만 더 안전하게 배울 수가 있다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솔직히 그냥 막 아무데나 가서 막 방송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여러분들께 신뢰를 주기 위해서 저희도 엄청 많이 알아보고 진짜 좋은 곳을 택한 게 더블유 다이브예요.
<laughs> 네. 맞아요. 뭐 저희가 굳이 몇 번씩 거듭해서 말씀드리지 않아도 지난번 수영장 교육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음.
미-, 벌써.
음.
그러니까 굉장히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알려주셨고 또 저희가 좀 어려워하고 좀 두려워하면은 그런 것도 되게 치얼업해서 많이 격려해 주셔서 저희가 좀 그런 두려움을 많이 떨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나도 다이빙? 아, 다이빙 아니지.
스킨, 아, 스쿠버, 스쿠버.
스쿠버, 스쿠버, 어, 스쿠버를 한번 해봐야겠다. 어디가 좋아, 좋을까라고 많이들 찾아보셨다면 이번 기회에 저희랑 한번 다시 한번 저희가 이번에 또 바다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것까지 한번 보시고 괜찮다 하면은 좋은 기관, 어, 그런 곳을 택해서 제대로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이 바로
<laughs> 아, 잘 안 돼 또.
또 한 대, 또 한 대.
더블유 다이브.
더블유 다이브.
네, 아래 링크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아, 바다 가는 가고요.
가고.
네, 안전하게 일단 그게 최우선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두려운 마음도 살짝 있긴 하지만 그런 마음은 일단 제쳐두고 자신감 있게 입수해서 좋은 영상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기자.
그래, 아, 즐기자, 맞아.
우리가 진짜 진짜 진정으로 즐기면 보시는 분들이 느껴지실 테니까 어디 우리 한번 열심히 즐겨보자고요.
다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래, 크로스.
응, 화이팅!
뭐야?
화이팅! 아, 그럼, 아, 이런 거 안 맞으면 안 되지.
아니, 크로스. <laughs>
<laughs> 아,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고파.
아, 배고파. 저희 아침도 안 먹고 왔잖아요.
배가 고파서. 먹을 시간이 없지.
<laughs> 그렇지.
메이크업도 해야 되고, 아, 짐도 싸야 되고.
아, 근데 입수하기 한 두 시간 전에 식사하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쵸.
그럼 아침에 저희가 동해바다 도착해서 어, 빨리 좀 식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입수하면은 좀 든든하게 드셔야지 또 에너지가 많이 소비가 되는 운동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꼭 든든하게 챙기, 챙겨 드시기를 추천해 드릴게요.
아무래도 물에 들어갈 때는. 음. 그치. 음. 왜냐면 뭐 힘이 없으면 못해요. 이거는 진짜 힘들거든요.
그렇지.
체력을 조금 비축해 놓은 다음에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응.
그리고 우리 뭐 먹지? <laughs> 이따? 우리 뭐, 뭐 사주실 거예요?
우리 뭐 먹지?
맛있는 거?
<laughs>
나를 새벽부터 이렇게 끌어냈으니 난 제일 비싼 걸 먹겠어.
네, 여러분들은 스포츠 전문 채널 인도스포츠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스포츠는 어디에서?
인도어 스포츠에서
스킨스쿠버 교육은
남부다이브 오세요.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빨리 오세요.
어, 수영장에 이어서 드디어 저희가 바다로 왔습니다. 와! 네, 여러분들이 지금 와 계신 이 현장은요, 어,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인구리에 위치한 하슬라 리조트가 되겠습니다.
네.
하슬라 리조트.
아,
하슬라 스쿠버 리조트.
네, 하슬라 스쿠버 리조트고요.
네.
하슬라라는 뜻 뭔지 아- 기억하세요?
하슬라요?
알려주셨는데?
안 알려주셨는데.
안, 안 알려드렸나요?
네.
네네.
수업 시간에 밥 먹다 한번 알려드린 것 같은데, 저 하슬라라는 명칭이 되게 이쁘잖아요.
네.
네.
예전에 강원도의 지명이, 강릉의 지명이 하슬라였답니다.
아,
아.
예, 그래갖고 사장님들이 하슬라 그 강릉 분들이세요. 예, 그래가지고 하슬라 스쿠버 리조트를 예, 운영하고 계십니다.
음. 네.
네.
예, 여기서 이제 장비를 어, 받으셨는데요. 음, 어제 거하고 틀리게 여러분들도 바다니까 안전을 위해서 옥토퍼스가 있는, 예,
네.
네.
보조호흡기가 있는 호흡기를 준비해 드렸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이잖아요.
네.
그래갖고 너무 무거우실 것 같아요. 예, 귀여운, 예,
어, 사이즈가 좀 작아요.
아, 작아졌네요.
귀여운 공기통으로 예, 해드렸습니다.
오. 와, 고맙습니다.
똑같이 압력은 이백 바가 들어갑니다.
음,
대신에 들어가는 공기 양은 좀 틀려요.
오.
압력은 똑같대 들어가는 리터수는 좀 틀리겠죠.
아, 네.
크기가 틀리니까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무게에 대한 부담감을 좀 드려드렸고요. 지금 다 같이 이제 조립을 같이 저하고 같이 해보고요. 그리고 바다로 한번 이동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로 했던 게 뭐였을까요? 기억 한번 해보시겠어요?
첫 번째, 그,
이 산소통, 아, 공기통. 공기통을 채울 거예요.
네, 공기통. 네, 맞습니다. 그 전에 했던 게 있었어요.
아, 체크, 체크.
그렇죠, 체크. 네, 공기통 검사.
향이 나나 안 나나.
첫 번째 공기통 외관이 본인 공기통이 아니니까 받았는데 정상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육안 검사.
네.
네, 보시고요.
아, 찌그러진 곳이 없는지, 녹슨 곳이 없는지
네.
네, 맞습니다.
확인하기.
이상이 없으시면요.
없어요. 이상 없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는 캡을 제거하시고 내용물, 충전물이 정확하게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십니다. 자, 밸브를 여실 때 소리가 엄청 시끄러우니까는 예, 음향 감독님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 살살 두드려주셔야 됩니다.
네. 살살.
예. 그렇죠, 요 정도만. 그래서 냄새를 맡아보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안 눌려요.
아, 약한 척 하시는 거죠?
아무 냄새 안 나요.
좀 세네 이거.
안 눌, 오.
<laughs> 음, 한번 맡아보시고. 네, 바닐라 향이, 네, 사장님이 총각이라서 네, 서비스로 뭐 넣어드리는 거예요.
바닐라. <laughs> 아닙니다.
<laughs> 자, 이상 없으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어, 스쿠버 장비를 결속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결속 순서 첫 번째 공기통과 어, 피씨디를 결속한다. 피씨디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걸까요? 피씨디가 이게 아니죠. 네.
아니, 그쪽에 놓으려고 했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를 꺼내려고.
네, 맞습니다. 자, 피씨디에 보시면 앞면은 내가 매는 부분, 그죠?
네.
등 부분은 결속시킬 수 있는 밴드가 있는 부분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밴드를 결속시키는데 밸브 구멍이, 밸브의 공기 구멍이 얘를 바라볼 수 있게, 피씨를 바라볼 수 있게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네.
위에서 아래로. 이거 할 때 높이를 신경 써야 된다고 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네요.
네. 조금.
높이는 밸브가 부딪히지 않게 높이 적절한 높이를, 높이를 잡으시면 되고요.
네.
이 장비의 특성상 목덜미보다 조금 높게, 목덜미가 밸브보다 조금 높게 해주시면 이상이 없습니다.
이 정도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 정도면 정확하네요.
엄청 힘들어요. 저도 확인 좀 해주세요.
네.
있나요?
안 당겨지는데?
이거는 이게 하나 빠져 있으니까 뭔가가 부족하죠? 네.
아, 안 당겨져요.
여기를
안 당겨져요.
이걸 빼먹으면 안 될 거예요.
네. 어제 보세요. 당기려면은 얘가 한번 꺾여 있기 때문에 하나 빼서 그 다음에 여기로 이쪽으로 당기셔야지 조여집니다. 네. 당기시고 그 다음에 얘를 세워서 고정을 해주시고 다시 넣어서 다시 아니 고정을 하셔서 다시 넣어서 요 끝에를 잡고 제껴주시면
아,
그렇지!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하나가 빠져있네요.
아, 네네.
네. 이탈 방지까지 해주셔야지 완벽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확하게 결속이 됐는지 안 됐는지 들어서 흔들어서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그렇죠? 이상이 없죠?
네.
제 거가 약간 삐뚤어져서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삐뚤어진 것 같아요.
어디 가요? 크게 뭐 예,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 제가 높이 한 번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너무 낮아서 너무 높아서 조금 내려드리고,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뭘까요?
어, 그 다음에는 이거.
네.
그 다음에는
연, 연, 호흡기 연결.
호흡기, 공기통과 호흡기를 결합한다.
네.
순서를 잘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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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호흡기를 결합하는데 헷갈리지 않게요. 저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렇죠. 그렇습니다. 도와드리고 싶지만 교육이라서 제가 도와드리지 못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예.
혼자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상태에서 호흡기가 우리가 맸을 때 어느 쪽에 오죠?
오른쪽이요.
맞습니다. 오른쪽, 호흡기가 오른쪽에 올 수 있도록 결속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가
우선 예, 먼지마개 제거해 주시고요. 돌려서 예.
와, 진짜 문어같이 생겼어요. 오늘 보니까.
맞습니다. 자, 그리고 호흡기가 오른쪽에 오게 밸브 구멍과 호흡기 일 단계 구멍이 동그란 원이 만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어.
그렇죠. 오케이. 신현 씨 맞았고요. 신현 씨 맞았고요. 그대로 해서 손가락 세 개 힘으로만 너무 세 개 조이지 않게 해요. 그래서 오케이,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세 개만 조여주시면 돼요. 살짝만.
네. 오케이, 고정.
이 정도면 되나요?
예, 됐습니다. 고정돼요.
좀 움직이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예, 이 정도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오른쪽에는 호흡기, 그죠?
네.
자, 왼쪽에는 게이지와 남는 거 하나. 남는 거 하나 어디다 연결하는 게 있었어요.
네.
네.
찾아볼게요.
앞쪽, 아니, 아닌데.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옆에요.
어? <laughs> 왼쪽에 보시면 자바라호스, 그렇죠?
이거.
아, 자바라우스에
자바라호스의 끄트머리에 보면, 예, 인플레이터 뭉치의 윗부리 부분을 당겨서, 그렇죠?
을 당겨서
당겨서 걸, 걸어주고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딸깍.
오! 잘하시네요.
승현이 복습하고 왔나 봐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유.
아, 저도 복습 좀 해야 되는데. 딸깍 왜 소리 안 나죠?
응, 안 걸렸어요. 자, 제낀 상태에서 걸어, 여기 묵직한 부분까지 걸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제 밀 수가 있어요. 밀어보세요. 그렇죠.
딸깍.
네. 다시 당겨보면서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하시고요.
네.
이상 없으시죠?
네.
네. 그러면 모든 게 결속이 끝났습니다. 이제는 공기를 개방시켜서 공기 흐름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전에 확인해야 될 거, 게이지가 정상인지 확인합니다. 잔압 게이지가 지금 공기통 안 열었으니까는 예, 영이어야죠.
영입니다.
어떤 거예요? 저 한번 보여주세요. 손가락으로 가르쳐보세요.
이렇게 여기요.
비에이알 써 있는 거 맞습니다. 오케이, 예, 예, 요거 영으로 된지 확인하시고 이상 없으면 내려놓고, 그 다음에 공기통을 개방하는데, 개방하기 전에 퍼지 버튼을 눌러서 내 소중한 호흡기가 다치지 않게 살살살 열어서 소리가 나면, 소리가 나면 놀라지 말고 손을 띄워주시면 되고요.
맨 아래.
끝까지 돌릴게요. 그 다음에 끝까지, 네, 끝까지 돌리고 <laughs> 끝까지 돌리고 끝에 닿으면
앞으로 한번 다시 반, 반 바퀴.
네, 반바퀴만 앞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가고 살짝 앞쪽.
네, 네, 되겠습니다. 그리고 잔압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뭔가 또 이상한 부분이 있네요. 예, 잔압 확인하시. 바닷가죠, 여기는요.
네.
네.
바닷가니까 몇 바가 있어야 되죠?
이백입니다.
예, 이백이죠. 이백이 아니고 이백. 네, <laughs> 맞습니다.
이백.
네.
네.
보여주세요.
이백 조금 넘었어요.
어이구, 예. 잘 뽑으셨네요, 공기통을.
저도요.
자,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저희 예쁘다고 더 넣으셔, 넣어주셨나봐요.
그렇죠, 예.
<laughs>
사실은 이제 햇빛을 받으면 공기가 팽창하잖아요. 열이 받으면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아.
자, 잠시만 승현 씨 거를 제가 다 다시 한번 확-, 확인해 드리고 갈게요. 지금 공기가 새는 게 나가 게
소리가 나요.
음.
있어가지고요. 자, 인플레이터구나. 자, 없죠? 선생님 손은 약손이에요.
와.
네.
네, 많은 분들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죠. 스킨스쿠버 꼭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면 옆에 링크 확인하시고 더블유다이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입고 있는 알에스도 꼭 이쪽 링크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더 신나고 재미있는 스킨스쿠버 함께 해보시기 바랄게요.